자, 오 다시 일 번 문제 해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하공차와 그 부가기호를 묻는 이제 문제인데요. 사실 이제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 딱 두 가지예요. 여러분들이 우리 기계 제도에서 이제 숫자와 같이 쓰이는 보조기호, 이제 이 부분은 잘 알고 계십니다. 이제 대표적으로 뭐 파이가 있을 거고, 뭐 구의 지름, 구의 반지름, 예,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숫자와 많이 쓰이는 이제 그런 기호로 나오죠. 근데 이제 의외로 여러분들이 이제 어, 기하공차에서 쓰는 기호들에 대해서는 좀 내용도 좀 어렵고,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것도 있고, 또 관심이 좀 상대적으로 덜한 게 사실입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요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또 정리하고 가면 좋겠는데요. 일단 답은 씨제트죠. 여러분, 포락 조건이라고 있는데, 요 포락 조건이 약간 좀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. 이 포락이라는 말이 뭐냐면, 이 포가 봉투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영어로는 envelope 그래가지고 그 봉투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포락이라는 의미는 봉투를 만족하는 조건이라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, 어, 어떤 우리가 그 종이가 있으면, 종이가 있으면 이 종이가 봉투 안에 들어갈 수 있으면 포락 조건을 만족한다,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그 기호는 이 포락 조건 같은 경우는 이제 알파벳 E를 씁니다. 동그라미 안에다 이렇게 E를 넣어가지고 쓰고 있는데, 어, 여기서 나타나는 그 알파벳 E가 그 envelope의 대문자 앞에 있는 글자를 따서, 어, E 이렇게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최대 실체 조건과 이제 저 최소 실체 조건이 있는데, 이 부분은, 어, 제가 다음에 아마 또 다른 문제를 통해서 소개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 이 문제에서는 이렇게, 어, 포락 조건, 예, 그 다음에 씨제트가 뭘 의미하는지, 예, 요것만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Yeah. All day and all night, we'd stay up, it felt so right. We were so